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저의 오래된 인형 친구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오늘 제가 소개할 친구도 저하고 십 년이 넘게 같이 했던 친구고요. 제가 학창시절부터 데리고 있었던 친구들입니다. 먼저 이렇게 <laughs> 상자에 파손 주의 이렇게 적혀있죠. 제가 한번 이사를 하면서 이 친구들을 같이 옮겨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제가 인형이나 장난감 개수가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짐으로 붙여야 했었어요. 근데 <laughs> 박스에서도 느껴지는 세월의 흔적. 여기 블루페리라고 적혀있고 이 상자를 보면은 어떤 게 들었는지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죠? 바로 구체관절 인형입니다. 일단 십 년이 되었다고 하면은 이제 황변이라고 하죠. 노랗게 구체관절 인형의 피부들이 노랗게 변하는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것도 같은데요. 어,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확실히 노래져요. 제가 이렇게 보면 눈으로 티가 날 정도로 누렇게 변하는 게 있고, 이 친구들 데려온 후에 처음 한 오 년 정도는 어딜 가든 데리고 다닌 편이고요. 별로 황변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안 했어요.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아무래도 슬슬 황변 걱정이 되기도 하고, 이게 황변이 심해지면은 이게 부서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는 디폴 박스에 넣어가지고 책상 밑에 이렇게 햇볕이 안 드는 곳에 이렇게 보관을 했어요. 따로 뭐 공기와의 접촉을 막 밀봉을 하거나 그렇게 보관하진 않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. 일단 이 친구는 이름은 세렵이에요. 그 당시에 제 주위에 없는 이름으로 지어주고 싶어서 고민하다가 지은 이름이고요. 얘는 블루페어리에서 데리고 왔고 제롬 헤드예요. 제롬. 제롬 같은 경우는 초반에 강철의 연금술사 그 바디랑, 그래서 이게 손이 약간 그 로봇 팔처럼 된 그런 바디랑 한정으로 나왔던 제품으로 유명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그 만화를 잘 모르는 편이어가지고 그 이후에 일반판으로 출시된 친구를 데려왔었어요. 이게 안구를 어두운 걸 끼고 있어서 그런지 화면빨이 약간 안 받는 기분인데요. 어, 진짜 예쁜데 실제로 보면은 확실히 누렇다, 노랗다 이런 느낌이긴 해요. 근데 상대적으로 얼굴은 좀 이렇게 유브이 그거 코팅 스프레이를 뿌려놔서 그런지 얼굴은 상대적으로 조금 뽀얀 편이긴 한데 그래도 누래요. 그러니까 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학창시절에 친구가 해준 메이크업을 지우지 않고 그대로 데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
아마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 지워보거나 하면은 착색이 돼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워낙 오랜 시간이 지났었어가지고. 그리고 제가 둘째로 데려온 얘는 세롬이에요. 세롬인데 이렇게 어이 있어서 세롬이. 얘도 제 주변에 없는 이름으로 지어주고 싶어서 세롬이고요. 얘는 바디 같은 경우는 일본 보크스사의 퓨어 바디, 엠에스디 퓨어 바디고, 헤드는 카와이 리노라는 그 활동명의 작가님이 만드신 안나 헤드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친구도 마찬가지로 세롬이도 그때 친구가 해줬던 메이크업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상태고요. 세렵이는 이렇게 약간 쿨해 보이면서도 약간 냉미남 같으면서도 뭔가 애기 얼굴 같으면서도 그, 그런 게 되게 저를 사로잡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런 눈매가 그간의 구체관절 인형들에게서는 좀 찾아보기 힘든 눈매였던 이유도 있고요. 그리고 세롬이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사랑스러움의 대명사인 헤드이기도 하고, 이렇게 보면은 보이나? 여기 안에 이가 살짝 보이는 그런 헤드거든요. 그 점에 또 이렇게 반해가지고 데리고 왔던 친구기도 해요. 그때는 이렇게 직경이 큰, 홍채가 큰 그런 스타일이 인형한테도 유행이고 사람한테도 유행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서클렌즈도 막 엄청 이렇게 큰 직경을 많이 끼는 게 유행했고, 지금의 저였다면은 좀 직경이 작은 안구를 선택했을 것 같은데, 또 이렇게 직경이 큰 안구를 끼고 있는 우리 세렵이하고 세롬이를 보니까 옛날에 학창시절의 추억이 솔솔 떠올라요. 이 친구들하고 제가 한창 놀던 때가 제가 학생일 때여가지고 돈이 많이 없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옷 같은 것도 보면은 그때 막 정말 사주고 싶은 옷, 입히고 싶은 옷 이런 거를 많이 입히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안구 같은 경우도 그렇게 비싼 안구, 가발, 비싼 가발 이런 거 구하지는 못했었던 것 같고, 그때 이렇게 구체관절 인형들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만나가지고 막 정모 같은 것도 하고 카페에도 가고 이랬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이제 어른이 되고 나서는 되게 친구들 만나면은 좀 술을 먹는 자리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, 이때는 만났다면은 이제 인형 수다 떨면서 카페에 가가지고 막 예쁜 음료수 시켜놓고, 그 음료수를 마시기 전에 꼭 그 예쁜 음료수 옆에서 이렇게 우리 애들 앉혀놓고 사진도 많이 찍어줘야 되고, 그리고 서로 데리고 있는 친구들 옷도 막 갈아입혀보고 안구도 갈아 끼워보고 가발도 갈아 끼워보고 이랬던 기억이 새록새록 있어요. 신발도 있었던 것 같은데 신발은 <laughs> 어디에 갔을까요? 다음번에 지금 많이 고민 중인 게 이게 컨텐츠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이 친구들과 저를 위해서 한번 makeover를 해볼까 싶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이 오래된 추억, 그 옛날에 친구가 해줬던 메이크업 이런 거를 그대로 가지고 싶은 마음도 들고 유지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항상 고민 중이에요, 이 친구들 보면은. 근데 이 친구들을 딱 데려왔을 시점이 제가 많이 막 외롭고 그런 시점이었거든요. 여러 가지 생활 환경이 바뀌면서 조금 외로웠던 시기에 저의 친구가 되어주고 또 이 친구들로 인해서 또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해줬던 인형입니다. 근데 막상 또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노라, 노래진 거? 황변된 게 별로 신경 안 쓰이는 것 같기도 해요. 장난감이든 물건이든 사람이든 시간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변화하는 게 당연한 것 같고 그게 저는 나쁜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대신에 음, 조금 더 관리를 신경 써서 해주면은 오래오래 좀 더 함께 할 수 있겠죠? 그럼 인사해볼까요? 안녕. 새로미도, 새로미도 안녕. 저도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